네. 우리 같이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 제가 십칠 절 읽고 어, 여러분이 십팔 절 읽고 십구 절 같이 읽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어, 이, 네. 이 말씀은 어, 제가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 처음에 온 지 한 삼 주 만에, 교회 온 지 한 삼 주 만에 사무총회가 열렸어요. 아무것도 모를 때 제가 어, 이 뭐야 이렇게 누가 누군지도 구분 안 될 때, 그때 이제 사무총회가 열리고 어, 이주연 집사랑 최윤정 집사도 구분이 안 될 때였어요, 그때는. 근데 그때 이제 제가 이게 교회고 이게 제가 할 일입니다 라고 하면서 저는 이걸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때 이 본문을 사무총회 때 이렇게 읽었습니다. 그때 너무 길게 얘기를 설교처럼 해서 많이 지탄도 받고 어, 그랬었는데요. 어, 저는 지금도 이게 제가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그동안 쭉 나가던 설교는 어, 잠깐 멈추고 율법에 가는 거 멈추고 오늘 정교인 대화 주제를 위해서 다시 이거를 꺼내 들었어요. 일단 목회자가 할 일, 목사가 할 일, 교회가 할 가장 기본적인 일이 뭐냐라고 할 때 저는 여기 있는 대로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우리 안에 믿음이 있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물론 믿음이 없는 사람들도 올 수 있겠죠. 믿음이 없고 저는 스님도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무슬림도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교회란 이름으로 모여서 하는 일의 중심은 분명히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였을 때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전제하지 않고는 그냥 사회단체인 거죠. 음, 누구나 올 수 있지만 우리가 하는 일, 우리가 나누는 이야기의 중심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다른 거를 못한다는 게 아니라, 이게 없는 사람은 못 온다는 게 아니라 다른 일도 할 수 있고 이게 없는 사람도 올 수 있으나 우리가 하는 것은 그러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뭐 야구장에 갈 때 우리가 야구를 싫어하는 사람도 갈 수 있죠. 축구 선수도 갈 수는 있어요. 그러나 야구장에 가서 하는 일은 야구와 야구 관람이죠. 교회에서 하는 일은 그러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있게 하는 겁니다. 이게 믿음이죠. 우리 마음 안에 예수님이 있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사랑이 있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는 거예요. 뭘로 뿌리가 박히고 뭘로 터가 굳어지냐면 우리 안에 있는 사랑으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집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랑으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집니다. 이게 교회이고 교회가 하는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중요한데요. 이 성도들 안에 그리스도를 아는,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이 넘칩니다. 이거는 교회에서 빼먹을 수 없는 일이에요. 성경을 가르쳐서 하나님이 누구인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가르치고 모든 사람들이 그 지식을 공유하고 넘쳐 흐르는 것은 교회로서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고 막을 수 없는 겁니다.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이 모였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얘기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주장은 교회에선 가당치 않습니다. 해야 되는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알고 지식이 넘치면 사랑을 알게 되죠. 우리도 부부 사이에서 아내에 대한, 남편에 대한 지식이 넘치면 사랑이 흘러 넘치게 되죠. 알면 알수록 싸우나요? <laughs> 네. 원래 정상적으로는 그 사람을 정확한 이해 안으로 들어가면 사랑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에 대해서도 그러한 거예요. 그 지식이 흘러 넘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어떠한지를 구분하게 돼요. 그리고 그게 우리 안에 충만해집니다. 이게 교회의 기초적인 거예요. 이게 교회의 전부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교회의 기초적인 겁니다. 이게 없이는 교회는 출발하지 못해요. 이게 있어야만 교회는 출발합니다. 교회가 다른 많은 정의들을 내릴 수 있지만 이게 없이는 결코 출발하지 못합니다. 저는 이게 없이는 교회 안에 민주주의가 출발할 수 없다고 믿습니다. 이게 없이는 결코 교회에서 민주주의 할 수 없습니다. 의견이 서로 충돌될 때, 이게 없는 상황에서 의견이 서로 충돌될 때 어떻게 되죠? 제가 우리 교회에서도 계속 지켜본 바예요. 의견이 충돌되면 내 의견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 교회, 말하자면 그분들 입장에선 교회 권력이겠죠. 교회 권력 주체로부터 나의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교회를 떠나요.
민주주의가 될 수 없다니까요. 국가는 민주주의가 되죠. 왜냐하면 떠날 수 없어요. 그래서 다수의 사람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가고 그 다수의 사람들은 소수를 배려하는 정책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국가가 하는 일이죠. 떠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하고 맞지 않는 정책이 펼쳐지면 자꾸 탈조선 탈조선 하잖아요. 떠날 능력이 있는 자들만 떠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대다수는 못 떠납니다. 그러니까 민주주의가 국가 안에서 가능하고 유지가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선 지금 제가 읽은 이 에베소서의 말씀이 없이는, 제가 이 말을 하면 이제 또 떠나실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떠난다니까요. 민주주의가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권력 주체가 있고 이거 따라오면 우리 교회 교인이야. 처음부터 내세우는 거죠. 처음부터. 우리 교회는 이런 교회라고 처음부터 딱 내세우고 여기에 맞지 않으면 오지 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원래 교회는 그런 건 아니거든요. 시작점이 거기서 시작하지 않아요. 그러면 국가에서 민주주의가 가능할 수준으로 강제적인 떠나지 못하게 하는 법적 테두리, 국토라고 하는 국민에게 있는 어떤 혜택들, 다른 나라 가면 못 누리는 주민등록증을 갖고 있는 사람만 누릴 수 있는 혜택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싫어하는 정책을 국가가 진행을 해도 남아있는 거잖아요. 그 혜택 때문에. 교회에서도 민주주의가 가능하려면, 민주적 운영이 가능하려면 저는 이 충만함이 교회 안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 충만함이 자발적이죠. 사랑이란 말이에요. 우리 안에 충만하게 넘치는 사랑이 없으면 저는 민주적 운영은 불가능하다 생각합니다. 내가 다른 의견을 갖고 있어요, 저 사람이랑. 그래서 저 사람이랑 의견이 다르면 못하러 스트레스 받으면서 여기 있어요. 떠나죠. 근데 저 사람과 의견이 달라도 스트레스를 받지만 있어요. 왜냐하면 그 스트레스보다 사랑이 더 크니까. 저 사람이 더 좋거든요. 교회가 더 좋거든요. 그래서 남는 거예요. 그게 없이는 다른 의견의 충돌을 민주적 운영 방식으로 끌고 가는 형태는 가능하지 않아요. 민주적 운영 형태가 아니면 하나의 권력 주체가, 즉 목회자 혹은 당회가 그냥 선포해버리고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합니다라고 선언했을 때 의견 충돌을 하는 과정이 없어요. 그거는 우리가 소위 이야기하는 기존 교회에서는 의견 충돌의 과정이 없어요. 이해가 되나요? 그래서 상처가 덜 입어요. 아무리 큰 나와 다른 의견이 다른 이야기를 주장해도 그 교회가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이야기인데 교회는 동성애자들은 못 들어옵니다. 교회에는 장애인들은 못 들어옵니다. 이렇게 막말을 해도 있어요. 그 교회 남아있어요. 왜냐하면 나하고 직접적으로 충돌하지 않았어요. 교회가 민주적 운영을 안 하거든요. 근데 그 민주적 운영을 안 하니까 그냥 있을 수 있어요. 직접적 충돌을 안 했거든요. 근데 민주적 운영을 하면 의견이 다르다는 게 적나라하게 드러나요. 이야기를 해요. 내 의견 이래, 네 의견 그래? 특히나 운영위 같은 경우는 결정을 하는 기구이기 때문에, 뭐 정교인 대화는 결정하는 기구가 아니니까 적나라하지 않고 숨을 수 있죠. 근데 운영위 같은 경우는 결정을 하는 기구이기 때문에 누가 어떤 의견인지 비밀 투표도 안 해요. 뭐 아홉 명 모여서 무슨 비밀 투표를 해요. 그냥 의견 나누고 손 들고 끝난단 말이에요. 나와 의견이 달라요. 상처를 거기서 그냥 받는 거예요. 의견, 뭐 욕하지도 않아요. 근데 의견이 다른 걸로 그냥 상처를 받는 거예요. 실제로 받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저한테는 그래요. 저는 이상하게, 저는 이따가도 설교 중에 얘기하겠지만 저는 교회 주체가 아니에요. 그냥 교회 일원이에요. 근데 제가 교회 주체라고 생각하나 봐요. 저랑 의견이 다르면 교회로부터 버려졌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럼 그, 그런데 이거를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하고 친하면 돼요. 저하고 아주 친하면 의견이 달라도 남아요. 근데 덜 친하니까 의견이 다르면 떠나는 거예요. 이게 우리 안에 사랑이, 지식에 넘치는 사랑이 충만해서 그게 잡혀있지 않으면, 그게 기초토대가 되지 않으면 다른 사소한, 아, 좀 원고를 바꿀게요. 제가 이게 잡혀있으면, 이 사랑이, 이 충만함이 잡혀있으면 다른 사소한 차이가 있어도 극복을 해요. 그렇죠? 내가 사랑하면, 여러분 남편하고 아내하고 의견이 계속 충돌되는데 왜 아직도 살아요? 법적으로 묶여 있어서? 사랑해서. 아니라고 부정해도 그래요. 사랑해서 사는 거예요. 나하고 이렇게 다른데 사랑해서 사는 거예요. 최소한 자녀를 사랑해서. 제가 자꾸 예를 들 때 이런 예를 드니까 이동진 집사님이 불편하대요. <laughs> 목사님, 저는 우리 지연이랑 관계가 매우 좋고요. 그런 예가 부적절하다 이거죠. 근데 그냥 일반적인, 일반적으로도 다, 아니, 예를 잘못 들었어요. <laughs> 예를 잘못 들었어요. 근데 우리는 사랑 때문에 버티는 거예요. 달라도. 그 교회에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달라도 떠나지 않고 버틸 수 있는 건 사랑 때문이에요. 우리 안에서가 충만하기 때문이에요. 그게 없으면 민주적 운영은 안 됩니다. 저는 민주적 운영의 전제가 이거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거를 할 겁니다. 이건 이천십칠 년 제가 충동적으로 지금의 안을 내놓은 게 아니에요. 이천십칠 년도부터 제가 꾸준히 해온 이야기예요. 이거는 설교 속에서 계속 계속 해온 이야기예요. 오늘 하는 얘기도 사실은 제가 계속 해오던 이야기예요. 제가 이번 이런 강한 연대와 여-, 느슨한 연대에 대한 이슈, 비전에 대한 이슈, 운영 방향에 대한 이슈를 던진 게 충동적으로 갑자기 툭 던진 게 아닙니다. 이천십칠 년도부터 계속 해오던 이야기예요. 제가 이천십칠 년도 사무총회 때, 이천십팔 년도 사무총회 때 사 년 기간을 두고 계획, 자, 나름의 장기 계획을 사 년, 제가 오 년 때 그때는 이 계획을 발표할 때만 해도 오 년 차가 재신임이기 때문에 오 년 단위로 그냥 계획을 세운 거예요. 그 이상의 계획은 못 세운 거죠. 그러니까 사 년치 계획 혹은 오 년치 계획을 이렇게 발표했어요. 그때 발표한 찾아보세요. 그 사무총회 자료에 있는 거를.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팔 년도에. 이천십칠 년도에는 삼 년 차까지만 계획을 발표했고 이천십팔 년도에 사 년 차까지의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는 아는 것에 있어서 더불어 함께하는 해였어요. 내 신학이 어떻고 여러분과 내, 제가 맞춰가는 해. 운영이도 그걸 포인트로 맞추고 진행을 했고요. 우리가 그냥 맞춰가는 해, 함께 알아가는 해였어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성도 간의 사귐에 있어서 더불어 함께하는 해. 그래서 고린도전서 강의하면서 교회에 대해서, 교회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사랑방에서 계속 토론을 요청하고 했었죠. 정교인대여도 그걸 중심으로 하고 그렇게 이천십팔 년도는 왔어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아해들을 세워가는 데 힘을 쏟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제 목회 계획이었어요. 발표도 그렇게 했고요. 저 나름대로는 아해들에 지금 전념하고 있어요. 아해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올해는 그 전 운영위원장의 제안으로 그 교육위원회도 만들고, 덕분에 올해 운영위원장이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죠. 그리고 저 나름대로는 아이들을 구조화하고 교육 프로그램들을 개발하고 고민하고 하는 해예요, 올해는. 그게 저의 계획이었고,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십칠, 십팔, 십구는 그랬고요. 계획대로 지금 돼온 거예요. 제 나름대로는 거의 제가 발표하고 그런 대로 제 할 일을 충실히 한 거고, 여러분이 제가 충실히 제 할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딴지 안 걸고 같이 흘러왔다고 생각을 해요. 이천이십 년도에 뭘 계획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이웃을 생각하는 해였어요.
그리고 사회를 생각하는 그 다음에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마도 이천이십 년은 이웃을, 이천이십일 년은 사회를 이렇게 가는 거겠죠. 근데 여기서 제가 벽에 부딪힌 거예요. 이천십구 년에 제가 발표한 계획, 목회 계획까지는 제가 해볼 수 있는 영역이었어요. 저 혼자 충분히 가능한 영역이었어요. 근데 이천이십 년도 이웃을, 이십일 년도 사회를 생각하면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니까 벽에 부딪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도 많은 고민을 했어요. 올해 아이들 세우기를 향해 달려가면서 전에 제가 잠깐 발표한, 그 직원회에서 발표한 것처럼 여러 가지 다른 우리 교회가 할 수 있는 사회 참여적인 혹은 지역을 섬길 수 있는 여러 것들을 알아보고 조사해보고 했는데 제 역량이 아닌 거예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거예요. 올해까지는 저 혼자 어떻게든 다 해볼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 내년부터는 계획대로 안 될 것 같은 거죠. 뭐 저는 지금 이대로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지금 이대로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이대로가 만족스럽지 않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소수지만 있어요. 떠나신 분들 중에 이런 불만을 이야기하신 분들이 한 네 분 계세요. 지금 계신 분들 중에도 이런 불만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한 여섯 분 계세요. 그리고 종종 교회로 문의 전화가 와요. 그런 분들 중에도 이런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제가 우리 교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문의만 받고 끝내니까 숫자를 기억하지 못하지만 서너 분 계세요. 많지 않죠. 근데 저는 그분들의 불만적 요소가 굉장히 합당하다 생각합니다. 소수지만. 우리 다수는 그냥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게 그냥 좋고 가요. 근데 그 소수의 사람들이 아, 우리 교회 여기서 끝날 수 있는 교회가 아닌데 다른 걸 좀 더 해야 되는데 라고 하는 그분들의 의사 표현이 저는 굉장히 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비전 가운데 그게 있기 때문에 그런 주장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비전에서는 사회 참여를 하자고 했으니까 그걸 안 하는 것에 대한 불만이 굉장히 합리적이다. 당연히 할 수 있는 이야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정말 죄송하지만 나는 못하겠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하시라 라고 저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어떤 계획을 갖고 내가 이런 계획을 갖고 있으니 여러분 따라오십시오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혹은 내가 안 할 테니 이거 없앱시다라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저는 제가 온 뒤로 우리 교회가 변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좀 들어요. 긍정적인 이야기도 있고 부정적인 이야기도 있죠. 긍정적으로 들리기도 하고 부정적으로 들리기도 해요. 그냥 이대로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정말 죄송한데 저는 우리 교회가 권요셉 색깔이 나는 교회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와서 변하는 교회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냥 더함 공동체 교회의 목사로 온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더함 공동체 교회의 목사로 그냥 온 거고 더함 공동체 교회는 그대로 그냥 있는 겁니다. 제가 그냥 끼어든 거예요. 목사만 바뀐 겁니다. 교회는 그대로 있어요. 저는 목사로서 할 일만 하면 되는 건데 목사가 바뀌어서 교회가 할 일을 안 하면 이게 좀 이상하다고 생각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저는 그냥 제가 끼어든 거고 저는 제 일에 충실하고 그대로 더함공동체 교회는 더함공동체 교회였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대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 교회를 올 때 기대하고 왔던 것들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저보고 해달라 그러면 미안한데 저는 못해요. 저는 아까 제가 읽은 그, 그것, 제가 읽은 그것, 그리스도를 가르치고 그리스도의 지식이 여러분들에게 넘치게 하고 여러분들이 서로 사랑하게 하고 우리가 서로에게 충만해지는 것, 사랑으로 충만해지는 것이 제 역할인 거예요. 그 이상은 제가 능력이 안 되더라고요. 저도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막, 막 해갖고 저도 막 유명해지고 막 이러면 얼마나 좋아요. 저도. 저도 막 텔레비에 나오고 막 나갑시다 이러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제 옷이 아니에요. 저 못해요, 그거를. 정말 죄송해요. 제가 그런 물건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그거를 원하시면 해달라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그걸 못한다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게 제 능력 밖이라서 저는 이걸 제가 내려놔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제 제 고민할 만큼 했고 제가 지난 이 년 반 있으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는 만큼 한 거예요. 더함공동체 교회가 이러한 교회이니 내가 이걸 감당해야 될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어떻게 감당할까 고민할 만큼 하다가 맥시멈으로 나온 게 올해 목회 계획안에서 발표한 정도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식이 넘쳐서 서로 사랑하고 충만하게 하는 것까지 하고 그 안에서 거기에 연장선에서 그 충만함을 이웃도 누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차피 같이 모여서 서로 마음을 터놓고 마음학교나 감정학교 같은 걸 해서 서로 우리 안에서 나누면서 서로에 대한 치유적 혹은 안식 공동체로서 발전하는 그림은 제가 그릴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우리 안에서. 그래서 우리가 서로 좋아, 좋아 죽겠는 공동체가 되게 하는 것까지는 제가 어떻게 장기적으로 바라보고 갈 수 있을 것 같은 거죠. 거기에 이웃들이 같이 혜택을 입을 수 있는 정도까지는 제 역량이에요. 근데 그 이상의 무엇은 안 되겠더라고요. 방법을 찾지 못했어요. 제가 그것 때문에 기도하고 책임감도 갖고 가슴 아파하고 이렇게 해봤지만 방법을 찾지 못했어요. 이제는 이 비전에 대한, 우리 교회가 갖고 있는, 실행하지 못하고 있는 이 비전들에 대한 권리와 책임을 여러분들한테 돌리려고 하는 겁니다. 제가 못하겠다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나름 할 수 있는 영역 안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본문을 토대로 교회의 본질을 잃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의견이 달라도 떠나지 않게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 그런 실체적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게 제 역할, 목회적 역할, 목협위가 해야 될 역할인 거고요. 나름대로 제 생각에는 이제 이 비전을 운영하고 운영 방향대로 교회를 끌고 가는 건 운영의 역할이나 직원의 역할 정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 부분을 나눠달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제 뭐 아, 올해 작년까지는 제가 정말 뭐, 뭘, 뭘 던진 게 없죠. 여러분들한테 아무것도 요구하거나 요청하거나 뭘 던진 게 없어요. 작년까지는 다 누군가 다른 분들이 던진 거가 이제 투표로 가거나 했던 것들이 제가 주제를 삼아서 던진 건 작년까지는 없었죠. 또 올해 교단 변경 문제와 지금 이 문제를 제가 두 가지를 제가 던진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제가 사실 던질 일이 없어요. 저는 그냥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대로 그대로 따라가는 그것만 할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한 이 년이나 삼 년 뒤에 재신임 기간 후에 그때 하나 이것만 딱 던지고 저는 이제 더 이상 안, 이것도 뭐 될지 안 될지는 뭐 안 돼도 되는 거고요. 저는 직분제가 폐기됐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나중에, 지금은 아닌 것 같고 나중 문제. 그리고는 저는 사실은 없어요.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없어요. 그리고 나면은 저는 그냥 진짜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끼어든 목회라고 하는 영역을 담당하고 있는 교회의 한 지체인 거고, 교회의 모든 문제를 결정하고 이끌어가는 건 여러분인 겁니다. 그게 우리 교회잖아요. 그렇죠? 우리 교회가 그러기로 하고 모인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어, 제 느낌은, 제 느낌은 아직도 제가 사실은 운영 주체로서, 결정 주체로서 있는 걸로 생각을 하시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오늘의 전교인대회가 약간 진짜 우리 교회를 찾아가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다라는 것을 대화로서 확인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좋아요. 아, 생각해보니 우리가 전교인 대화를 해보니 우리 교회가 처음부터 단추를 잘못 끼웠어. 우리는 목회자 중심 교회야. 운영위를 해체하고 목사님 혼자 결정하십시오. 오케이. 할렐루야. <laughs> 그것도 좋아요. 그럼 저는 눈치 안 보고 그냥 오늘 제가 읽은 본문 요것만 할 거예요. <laughs> 그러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우리 교회는 그렇게 출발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왔기 때문에 교회가 변하는 거는 저로서는 너무 교회를 향해 미안하다. 제 역량이 안 되는 이유로 교회가 변하는 건 좀 미안하다. 소수지만 우리 교회의 정체성을 주장하는 분들, 우리 비전을 주장하는 분들의 주장이 합당하다라고 하는, 그러나 나는 능력은 안 된다라고 하는 이 양가감정, 이 제 안에서의 충돌에서 이런 제안을 하고 대화를 요청을 했던 것입니다. 저 때문에 괜히 많은 머리를 굴려야 되고 고민을 하신 여러분께 정말 죄송하지만, 이제 오늘 요거 정교인대회 끝나, 끝나고 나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던질 숙제는 이제 그 교단 문제, 이 문제 말고는 앞으로 한 이 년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좀 잘 대화를 해주시고 건강한 방향으로 여러분이 주체가 돼서 좀 대화가 잘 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원래는 제가 그 설교를 되게 많이 준비했었는데, 네, 정교인 대화도 있고 그 원고도 한번 날렸어요, 제가 지난 목요일 날. 그래서 할 말만 하자, 그리고 간략한 원고로 다시 작성을 해서, 네, 설교라기보다 좀 정교인 대화를 향한 제안 정도로 이렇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기도하고 기도하겠습니다.